자, 이제 시작합니다. 성대모사 달인을 찾아라. 660 하나님인데 연결해 봅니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박명수예요. 오늘 뭐 준비하셨어요?
저번에 근데 차무식 처음 나왔을 때 한석규 같이 했는데 한석규는 땡을 치셨거든요.
네.
근데 별로 한석규 안 좋아하시는 것 같아갖고 제가 이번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아니, 무슨, 예, 웃음에 있어서만큼은 안 웃기면 전 땡이에요. 그냥 웃기면 바로 갑니다. 한석규 선배님.
<laughs> 의사는 가운을 입는 순간 그 어떤 환자도 차별화나 구분해서는 안 돼. 여기까지입니다.
자, 한석규는 하지 마세요, 앞으로.
짧은 것들이 좀 있는데 제일 짧은 거 먼저 할게요.
좋아, 예.
저 금방 지나갑니다.
길어서, 손석구, 아, 정말 제가 좋아하는 배우입니다.
이건 손석구 씨
손석구, 예.
강의장입니다. 나 납치된 거야.
알아, 그래.
네, 그럼 조진웅 해보겠습니다.
조진웅, 아, 독전의 조진웅, 야, 연기 잘하죠.
네가 이 선생 죽였냐? 네가 이 선생이냐?
이 선생 아닌 것 같은데요.
여기까지.
예. 그렇죠.
마지막 이제 황정민.
황정민 들어보겠습니다. 황정민의 땡이면 끝이에요.
어렸을 때 부모님 죽고 먹고 살려고 처음 시작한 일이 마장동에서 고기 배달하는 일이었어.
자, 차무식 부탁, 차무식.
여러분들 나발이가 이혼은 음악 앨범이죠. 네, 내 이혼은 음악 앨범 들어가면 여러분들 이길 수 있겠어요? 네, 절대 못 이기지. 네.
그 차무식으로만 계속 좀 당분간 활동하셔야 될 것 같아요. 관절 건강 영양제 선물 보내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네, 나중에 또 하세요. 3623님 연결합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떤 거 준비하셨죠?
세종대왕으로 환생한 지드래곤 성대모사 한글을 창제하신 순간으로 이제 환생을 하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아, 그러면 들어볼게요. 자.
나란 말씀이 분기게더라. 문자로 서로 사마지 아니었어. 이런 문자로 어린 백성들이 늙어서 합이 있었다. 진짜 자뜻을 시작하지 못하니 나를 follow follow me swag.
재밌다. 이거 재밌다. 지금 노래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 노래. 예.
자바마 한 번이라도 나를 볼 수 있다면 swag.
노래에서 좀 약했어요. 노래는 제가 괜히 시킨, 일단 좋았어요.
아, 네.
자, 다음 하나가 더 있는 것 같은데 이걸로 한번 더.
네, BTS 정국이 빌보드 1위를 한 기념으로 BTS 정국에 빠진 소림사 승려 성대모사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약간 좀 구성이 복잡하네요. BTS 정국의 팬이 된 소림사 승려 들어보겠습니다.
Monday, Tuesday, Wednesday, Thursday, Friday, Saturday, Sunday. Monday, Tuesday, Wednesday, Thursday, Friday, 7 days a week. Every hour, every minute, every second, you know I love you 7 days a week.
재밌다, 재밌다. 자, 합격이에요. 아, 축하드립니다. 자, 감사드리고 백화점 상품 10만 원권 보내드릴게요. 자, 이번에는 4918님 전화 연결합니다. 여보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일단 뭐 준비하셨는지 궁금해요. 다 필요.
한석규 가겠습니다. 한석규.
한석규.
낭만 닥터 김사부의 한석규.
아, 좋아요, 좋아요. 한석규 가볼게요.
네가 의사야! 네가 의사야! 어디 가서 의사라고 하지 마!
아, 이건 땡은 아니고 중정도 나왔어요. 이게.
정영석 성우님, 그 나는 자연인이다.
나는 자연인이다. 거기 나오는 목소리 차분하게 깔리는 분.
성우님, 네.
예, 한번 들어볼게요.
전라북도 김제에 찾아왔습니다. 야, 밥 짓는 냄새가 예술인데요. 저도 한 입만 주세요.
자, 죄송한데 성대모사 하는 거 보니까 내가 누군지 알겠는데요.
누구죠?
조정식 씨 아니에요? 조정식 씨?
맞습니다. 제가 그 오전에 또 같은 자리에서 라디오를 진행하고 있는 그 FM대행진의 새 진행자 조정식입니다.
아, 앞진 방송을 살릴 것 같아요. 잘하시니까. 예, 그런데 성대모사는 저희는 어설픈 거에 딩동댕 저 치는 사람이 아니에요. 자, 선물은 없고요. 그냥 본인 일 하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드릴게요. 예, 죄송합니다. 다음 분 빨리 모셔야 되니까 가, 빨리 가.
네.
0245님 전화 연결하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싱어송라이터 이소무라고 합니다.
가수분이에요?
노력하고 있죠.
알겠습니다. 뭐, 그건 뭐 좋습니다.
네.
이성 뭐요?
대문자 E. 대문자 SOM이요.
자, 갈게요.
네.
뭐 준비하셨죠?
저는 안성댁이랑 자두 모창 준비했어요.
아, 좀 클래식하게 가시네요. 좋습니다. 안성댁 먼저 갈게요.
나 안성댁 청취율 조사 1등 빠빠라빠빠. 네.
자, 굉장히 많이 하셨고, 다 똑같기 때문에 뭐 웃음의 어떤 포인트가 없었어요. 다음 갈게요.
자두 갑니다.
자두는 좀, 뭐, 김밥이 나올지 뭐가 나올지 모르죠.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두요?
귀찮은 듯한 나의 목소리 나 지금 바빠.
야, 이거 좀 재밌다. 자두인데, 진짜 좀 비슷하다.
아, 괜찮으세요?
백화점 상품 10만 원 드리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 웃겼다. 자두 다시 한번.